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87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이곳저곳 세계의 집. 세계의 집엔 어떤 곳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우리는 모두 집에서 살아. 추운 곳에서는 따뜻한 집을 짓고 더운 곳에서는 시원한 집을 짓지. 사는 곳에 따라 집을 짓는 재료가 전부 달라. 펑펑 눈이 오는 곳에서는 추위를 막아줄 두꺼운 벽이 있어야 해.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지은 집은 눈보라에도 끄떡 없지. 굵은 통나무로 지은 집도 추위를 막아줘. 쭉쭉 뻗은 통나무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곳에서 많이 지어. 더운 곳에서는 더위를 피할 수 있는 흙집을 지어. 흙을 두껍게 바르면 뜨거운 햇볕을 막을 수 있어 아주 시원해. 나뭇가지와 나뭇잎만으로도 멋진 집을 지을 수 있어. 얼기설기 엮은 나뭇잎 몇 장이 햇빛을 막아주지. 집은 바깥 생김새도 다르지만 집안의 생김새도 저마다 달라. 집 안팎은 문과 창으로 연결돼. 문으로는 집 안팎을 드나들 수 있어. 창으로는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안에서 밖을 내다볼 수 있지. 추운 곳에서는 바람이 잘 들지 않게 창을 아주 조그맣게 내. 작은 창은 볕이 잘 드는 남쪽으로 향해 있어. 더운 곳에서는 문과 창에 덧문을 달아. 덧문은 햇볕이 들어오는 걸 막아서 집안을 그늘지게 하지. 이 맛있는 냄새는 어디서 날까? 부엌에서 나는 냄새야. 부엌은 집에 꼭 있어야 해. 그래야 요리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을 테니까. 추운 곳에서는 집안에 부엌이 있어. 요리를 할 때 불에서 나온 뜨거운 기운이 집안을 따뜻하게 하지. 더운 곳에서는 집안에 굳이 부엌을 두지 않아. 집안이 더워지는 걸 피해 집 밖에서 요리를 하거든. 집에는 쓱쓱 싹싹 씻을 곳도 있어야지. 깨끗하게 몸을 씻으면 몸도 마음도 개운해지고 힘이 솟아나지.
추운 곳에서는 집안에 사우나탕을 두기도 해. 뜨끈한 사우나탕에서 땀을 쭉 빼고 나면 추위도 쉽게 견딜 수 있지. 더운 곳에서는 집 밖에 있는 냇가나 강물이 곧 욕실이 돼. 이곳에서 머리도 감고 몸도 풍덩 담그고 씻을 수 있는 거야. 집에서 가장 편안한 곳은 어디일까? 바로 잠을 자는 곳이야. 푹 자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편안한 잠자리가 있어야 해. 추운 곳에서는 찬 바닥에서 잘 수가 없어. 침대에 누워 두툼한 이불을 덮어야 따뜻하게 잘 수 있지. 더운 곳에서는 두꺼운 이불이 필요 없어. 때로는 흔들흔들 해먹을 공중에 매달고 시원하게 잠을 자. 세계의 집은 구석구석 다 다르게 생겼어. 사람들은 모두 다른 집에 살고 있지만 저마다에게 집은 가장 편안한 곳이야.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변신! 똥으로! 어떻게 똥으로 변신할까요? 다 같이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어요. 밥도 먹고 반찬도 먹고 간식도 먹지요. 맛난 음식을 입에 넣고 꼭꼭 씹어 꿀꺽. 목구멍으로 꿀꺽 넘어간 음식은 먹을 때와는 다른 모양이 되어 우리 몸 밖으로 나옵니다. 바로 똥으로요. 꿀꺽 삼킨 음식이 몽글몽글 냄새나는 똥이 되는 건 무척 중요한 일이에요. 만약 똥이 되어 몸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우리 몸이 커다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를지도 몰라요. 또 나가긴 나가는데 원래 모양 그대로 나간다면 똥 나오는 곳이 무척 아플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은 꼭 똥으로 바뀌어야 해요. 음식은 기다란 관을 지나며 똥으로 바뀌어요. 이 기다란 관을 소화관이라고 하죠. 소화관은 입에서부터 똥이 나오는 구멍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쭉 뻗었다, 불룩했다, 구불구불 무척이나 길지요. 와사삭 와사삭 이로 꼭꼭 씹어 음식을 잘게 부수고 혀를 이리저리 움직여 침 범벅을 만든 다음 꿀꺽!
목구멍으로 넘어간 음식은 긴 길을 지나가요. 이 길을 식도라고 하지요. 쭉 뻗은 식도가 운동을 시작해요. 음식을 아래로 아래로 내려보내는 운동이지요. 냠냠냠. 음식을 먹은 뒤에 엎드리거나 물구나무 서기 해도 음식이 다시 입으로 나오지 않는 건 바로 식도 덕분이에요. 식도가 아래로 아래로 내려보내는 운동을 하기 때문이지요. 쭉쭉 내려가던 음식이 불룩한 곳에 쌓여요. 이 불룩한 곳을 위라고 부르죠. 위는 음식을 섞어서 죽처럼 만들지요. 또 음식에 섞여 들어간 나쁜 병균도 없애줍니다. 잉잉! 밥 먹을 때 울고 뗐으면 위도 심통맞게 벌게져요. 그러면 속이 올칵 올칵 울렁거릴 수도 있지요. 밥 먹을 땐 하하하 허허허 즐겁게 먹어야 해요. 죽처럼 흐물흐물해진 음식이 구불구불한 곳으로 내려와요. 이곳을 작은 창자라고 해요. 작은 창자는 소화관 중에서 가장 길어요. 배 안에 꼬불꼬불 접혀 있지요. 작은 창자가 쭉 펴져 있다면 우리 몸은 어마어마하게 길어질 거예요. 작은 창자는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빨아들여요. 이 영양소는 피 속으로 들어가서 온몸으로 퍼지죠. 온몸이 진짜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힘이 나고 키가 크고 몸무게가 느는 건 날마다 작은 창자가 온몸으로 영양소를 보내주기 때문이죠. 이제 남은 음식 찌꺼기가 큰 창자를 지나가요. 큰 창자는 음식 찌꺼기에서 물을 쭉쭉 빨아들여 온몸으로 보내요. 만약 큰 창자가 물을 온몸으로 보내주지 않으면 우리 몸은 바싹 말라 쭈글쭈글해질지도 모르죠. 큰 창자가 우리 몸에 필요한 물을 충분히 보내줄 수 있도록 매일매일 물을 잘 마셔야 해요. 채소랑 과일도 잘 먹어야 하지요. 채소랑 과일에는 몸에 좋은 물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큰 창자에 남아있던 음식 찌꺼기가 똥이 되어 나와요.
어? 어제 먹은 참외 씨? 작은 씨는 입에서부터 쭉 뻗은 식도를 지나 불록한 위를 지나 구불구불 창자를 지나 몸 밖으로 나올 때까지 부서지거나 흐물흐물해지지 않고 똥에 그대로 붙어 있곤 하지요. 작은 씨는 삼킬 수도 있지만 작다고 딱딱한 다른 것들을 함부로 삼키면 안 돼요. 혹시 소화관을 돌아다니며 상처를 낼지도 모르니까요. 알았죠? 모두 모두 조심! 똥이 그냥 나오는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한 후에 나오네요. 신기하죠? 오늘 많은 공부했네요. 오늘의 동화책은 여기서 안녕! 아빠가 사랑해.